시도해보는 동안. Ready go. 이게 너무 얄밉게 숨겨놨어. 얄미운 것도 아니야. 몰라. 그걸 어떻게 알아. 이런 느낌으로 숨겨놨어. 이거 이게 지금 나오는 것조차도 좀 얄밉죠? 그리고 시간도 없어. 아이템도 없고. 너무 힘든 거지. 이렇게 찾아도 다섯 개가 남아요. 이거 봐. 제발 깨고 싶다고. <coughs> 아, 벌써, 벌써 시간이. 아, 안 돼. 안 돼! 다시 갑니다. 내가 왜 오늘 안에 이거 못 깰 것 같아. 너무 어려워. 하지만 일단 가봄. 고. 자, 이런 거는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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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갈 수가 없어. <laughs> 하나하나 다 뒤져보겠어. 아, 저번에 여기에 무슨 문양이 숨겨져 있더라니까요. 내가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왜 안 눌려? 몇 가지를 찾아내봤지만 진짜 제발 깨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요. 제발. 제발, 제발. 야, 하나 남았어. 어떡해. 하나 어딨어, 하나. 젠장. 젠장. 장난하냐고? 아, 저 정도면은 솔직히 찾을 수 있었을 법도 한데. 뭐야. 손이 잘못 눌렸어요. Let's play go.
가봅니다. 혹시 이 무늬에 뭐가 새겨졌나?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봐주면서 가봅니다. 일단은 다 눌러봐. 일단 다 눌러봐 권법. 그러면 뭐라도 걸려. 이렇게 뭐가 걸리긴 하죠? 하지만 하지만 또 멈췄어. 두 개만 제발. 십칠 초 남았어. 십오, 십사, 십삼, 십이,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아! 뭐라고? 아, 저거 뭐야? 이렇게 금방 삼십 초 또 갑니다. 아니, 다 이렇게 널브러 놓으니까 다 똑같은 것 같아. 어쩜 좋아. 일부러 내 시선을 흔들어, 여기다 흔들어 놓으려는 수작인가? 넘어가 줄 수 없지. 어, 뭐야. 그냥 눌렀는데 됐어. 아, 제발 두 개. 두 개만요. 두 개만요. 제발요. 도대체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어, 뭐야? 와우. 헐. 뭔지도 몰라. 진짜 얻어 걸렸다. 오호. 우후, 휴, 걱정이 되려던 참이었어요. 아, 걱정이 되려던 참이었어요. 삼십 개나 줬어요. 황금 레이스. 게임 시작. 대회 이기려면 코인을 모아보세요. 오케이. 삼 등이네요. 기린님 믿고 있었어요. 모든 상품은 당신께 될 겁니다. 일단 십 위 안에 들면 완벽한 승리를 거둘 때까지 오래 걸리지 않아요. 알겠어요. 가보시죠. 집사의 힘을 얻고 가봅니다.
아, 이거는 그래도 아까보다는 상대적으로 쉽다고 말하고 싶었으나 돌고래가 안 보이네요. 여기 있다. 형광모, 후카. 후카는 뭐다? 물담배다. 안 보이네요. 어? 여기 있다. 부채. 이게 컴퓨터 화면으로 보는 거랑 다르다고. 핸드폰 화면으로 보면은 잘 안 보여. 슬리퍼, 원숭이. 원숭이, 슬리퍼. 원숭이 내가 봤는데 이거? 여기 있다. 얄밉게 서있죠. 금속 주전자. 여기 있다. 무용가. 여기 있다. 풀, 풀, 풀. 고마워요. 풀. 세이버 칼. 여기 있죠? 공작새 아직도 못 찾았죠? 여기 있다. 연꽃, 두루마리, 크리스털. Where is crystal? 이건가? 이거 아니네. 포도. 오케이. 껌이었다. 이 정도면 껌이었다. 어, 뭐야, 오히려 그새 밀렸어? 이것도 웬만큼 익숙해진 판이기 때문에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 자전거가 보이질 않네? 잠깐만, 타임. 아, 자전거. 카메라. 카메라 어딨어요? 어허, 의사 가방. 어허, 편지봉투. 어허, 개. 편지봉투. 어허, 기타. 공이 어딨어? 어허, 사과. 튤립. 어허, 튤립. 어허, 빨리 모습을 내비쳐라, 튤립. 좀 이따 찾고. 지팡이, 카메라, 지팡이 어딨어요? 지팡이. 또 지팡이. 지갑 아직 아닌가? 플라스크 아까 봤는데? 아, 여기 있다. 아까 집중해야겠네. 태양. 안경? 안경 아까워서 봤는데? 안경. 리본. 튜브, 튜브. 까마귀. 교통콘. 카메라 튤립. 카메라 어딨어?
Where is camera? Where is tulip? 어? 이 판을 못 깬다고? 튤립. 카메라. 야, 이 판을 못 깨면 안 되는데? 헉! 카메라 어디 있어? What? 추가 시간 구매할 돈이 없어요. 다시 고. 이번엔 깬다. 방심했어. 아무것도 없죠? 기타, 개, 핸드백, 자전거. 이래서 아는 문제다 라고 방심하면 안 돼요. 스케이트보드, 테니스 라켓, 교통콘, Where is 교통콘? Here. 사과. 사과가 여기 있다. 튤립, 카메라. 내가 아까 카메라 못 찾았지? 또 안 보이네, 카메라. 큰일이다. 병, 까마귀, 까마귀, 지파, 어, 카메라 여기 있다. 지팡이 여기 있죠? 태양, 아하, 리본 여기 있다. 플라스크, 이거 아니니? 아니네. 안경, 태양, 플라스크. 자, 아니고 일단 눌러보는 거야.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태양. 안 돼, 피하면 안 돼. 나와줘요. 플라스크가 뭐야? 태양은 어딨고? 아, 또 못 깨겠네, 이거. 잠깐만. 잠깐만. 멈춰봐요. Stop it, stop it, stop it, stop it. What the? 어디 있어? 헉! 진짜 태양이잖아. 플라스크는 어디 있었어요? 플라스크 못 봤는데. 예, 잃어도 돼요. 와, 여기서 이렇게 고전할 줄 몰랐네. 자전거. 빡겜 할 거야, 빡겜. 개 또 어디 있어, 개. 핸드폰. 개. 핸드, 핸드폰이 아니라 핸드백. 핸드백. 스케이트보드. 테니스 라켓. 튜브.
튜브, 사과, 교통콩, 기타, 기타, 제껴, 튤립. 이건가? 아, 제껴. 카메라, 여기 있다. 기타, 병, 지팡이, 지팡이, 까마귀, 리본, 음, 안경, 리본, 플라스크 어딨어? 플라스크 도대체 제발. 어, 여기 있다. 튤립. 오케이. 아, 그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실패겠죠? 잘했어요. 자, 마지막 막판. 나의 눈은 좀 쉬었다가 일했다가 또 올 거예요. 아, 이거 어렵지. 셋 중에 하나 골라야 돼요. 시간 안에. 근데 이 시간이 생각보다 촉박해. 이거 봐. 한번 못 찾기 시작하면 답이 없어요. 깃털, 아이스크림. 아! 요건가? 오호. 저렇게 숨겨놓는다고? 바이올린. 아, 책이. 아, 다행히 시간이 좀 줬는데 우산 여기 있다. 책. 이건가? 오호. 크루아상. 공. 여기 있다. 나무. 아니면 이건 뭐야? 배나? 여기 있다. 어휴. 어휴. 됐어요. 자, 그럼 서랍장 마련해볼까요? 자, 서랍장 마련하기. 크, 또 깔맞춤 못 참지. 멋있긴 하지만 난 깔맞춤으로 간다. 이게 멋있나? 너무 난잡해 일단 다 모든 게. 이게 멋있긴 한데 깔맞춤 갑시다. 이 빨간 도치 닻이 안 어울리는 것 같네. 이렇게 보니까. 누가 왔어요. 띵동.
어, 페기잖아. Hi, 페기. 통과했어요. 그것도 아주 높은 점수로 말이죠. 시험을 잘 봤군요. 그럴 줄 알았어요, 페기. 분명 몇 년 후에는 그 유명한 페기 교수님의 커리어가 캐슬우드 저택에서 시작되었다고 자랑할 수 있겠네요. 시험 기간에도 지구본의 미스터리 해결에 힘써주신 것을 영원히 잊지 않을게요. 영원히 살 수 있다면 말이죠. 통에서 꺼낸 물건을 모두 진열해주, 진열해두니 이 공간은 항해 모험의 축소판처럼 보이네요. 안 잡혀요. 심지어 저 어항에도 넣어놨어. 보세요. 등대 열쇠는 항, 확실히 통 바닥에 있었잖아요. 지구본은 열 수 있어요. 자, 이제 이 열쇠 넣는다에 별 이십 개에 내 소망을 건다. 아, 이십삼 개. 이십 개 넘었잖아요. 이거 봐. 물고기가 보이지가 않아, 잘. 물고기도 심지어 항해 중이야. 난파선 같은 느낌. 닻이나 좀 바꿔주자. 색깔을 맞춰서 또 깔맞춤. 아, 또 괜찮네. 깔맞춤을 좋아하니까 전 이렇게 갈게요. 뭔가 닻이, 닻이 안 같아. 닻 안 같아, 뭔가. 이상해. 잠이 오지 않으면 전 미래에 아침에 어떤 모험이 기다릴지 상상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이거, 이거 정도면은 진짜 엄청난 어드벤처지. 나 같아도 잠이 안 오겠다. 다음날이 기다려져서. 어? 집이 거의 경주 수준이에요. 경주. 경주 알아요? 집이 거의 경주야. 몸만 하면 유물이 발굴돼. 그리고 아직 요만큼 발굴될 게 이만큼이나 남았어. 얼마나 하루가 설레겠어. 이 뒤에도 빨리 가보고 싶은데. 참고로 이 친구는 내가 키-, 제가 키우는 고양이 포랑이에요. 여기 있다. 어, 궁뎅이 뽕실뽕실한 거 봐. 예. 안녕? 어머머머. 내 궁뎅이 만졌더니 꼬리 잡고 도는 거 있죠? 근데 이 이름을 왜 포랑으로 지었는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기억이 나질 않네. 뭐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책이 프랑스어 첫걸음의 모든 것인데 저것 때문에 포랑이라고 지었나? 프랑은 좀 그래서? 돈 같아서? 기억이 잘 나지 않네요. 마지막 열쇠를 끼우는데 도움을 주시겠어요, 기린님? 네, 당신이 아니었으면 이 모든 일이 불가능했을 거예요. 그렇죠. 내가 깨야 별을 모으고 네가 그 별로 저기다가 행동을 하니까요. 그래도 여기가 한 차례 완성됐네요. 여기가 이제 완성됐으니 다음 단계는 여기다. 어, 이제 여기는 얼추 꾸며져 있는 것 같지만 분명히 정자 고치겠죠. 심지어 뭐가 이렇게 무덤처럼 있어. 뭐가 파여 있어. 이 정도면 여기 한 별 삼백 개 들어간다. 삼백 개 에바다. 이백 개? 왜냐면 이것도 고쳐야 되고, 요 엑스칼리버 나오면 요것도 분명히 해야 되고, 이 바닥도 고쳐야 되고, 이 계단도 고쳐야 되고, 이 계단이 계단뿐만이다? No no, 난간. 심지어 여기, 여기, 여기 바닥도 있네. 삼백 개 들겠네. 삼백 개. 그리고 이 꽃을 또 신, 이, 여기 또 뭐 치우겠지.
얘네들은 그냥 시작하잖아요. 정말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하더라고. 이걸 치우고 다 치운 다음에 또 시작해요. 근데 그 치우는 거 한꺼번에 치우냐, 한 구역을 나눠서 한 이 등분, 삼 등분 나눠서 치워요. 그럼 또 돈이, 또, 또 별이고. 그럼 이제 별 삼백 개 되는 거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궁금하긴 하다. 얘 되게 개척 느낌 났는데, 이 포, 이게 포탄 같아서 나는 좀 별로였는데 역시 이게 제일 낫군. 담대한 영웅. 영웅은 담대해야지. 왠지 나중에 이 밑판까지 바꾸자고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그리고 일단 물이 좀 탁해요 지금. 얼-, 물고기가 잘 보이지 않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있네요. 자기들끼리 옹기종기, 어, 여섯 마리. 점프했어. 여섯 마리 정도 살고 있네요. 이 큰 연못에 여섯 마리밖에 살고 있지 않다니. 번식을 하면 육십 마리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친구들이 아주 큰 연못을 차지하게 됩니다. 나비도 있어요. 이 사실 여긴 없는 게 없어. 여기도 또, 또 가서 이 정원을 꾸미고, 아, 여기 정원까지는 안 나가려나? 여긴 뭐야? 여기 나무까지도 있는데. 이렇게 말하는 사이에 뭐다? 열 개가 됐다. 마지막 한 판 하고 가시죠. 마지막 한 판 하고 화장실 가야겠어. 아, 이거 좀 빡세네. 화병. 아, 화병. 여기 있다. 아, 화장실 가고 싶어서 집중력이 흐려졌어. 앵무새. 설마 넌 아니겠지? 알약이네요. 앵무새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무새야, 무새야? 아, 여기 있다. 바로 앞에 놓고도 못 보네, 이제. 시계. 아, 시계. 가끔 저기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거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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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깔끔히 끝내고 가는 거지. 딱 깨고, 초상화, 지구. 스카프, 스카프. 어딨어, 스카프? 호, 여기 있다. 너다. 그치? 이게 색깔이 은근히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화려한 것 같으면서 잘 안 보여요. 햄스터. 이런 애들. 거의 카멜레온이야. 햄스터가 아니라. 어디 숨었어? 여기 있다. 어, 좀 귀엽게 있네요. 안경. 안경. 이 사람 쓰고 있죠? 이거 보라고. 이게 국화까지. 완벽해. 이게 기본적인 훈련이 없었으면 성공하지 못했을, 못했을 판이죠.
완벽했다. 헉! 별도 스물네 개나 됐다. 그러면 마지막 열쇠를 놓을 수 있다. 한번 놔볼까요? 이 정도로 긴장한 건 정말 오랜만인데요. 사실 이 전에도 마-, 열쇠가 여러 개 있었거든요. 그때도 저, 저, 저렇게 긴장했어, 저 아저씨는. 드디어 지구본이 완성됐어요. 다섯 개나 넣었네, 열쇠를. 자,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뭐라고요? 그렇지, 너가 그렇게 쉽게 넘어갈 리가 없지. 뭔가 놓친 것이 있을 겁니다. 뭘까요? 어, 밟았어. 자, 고양이까지 불러서 다 같이 밟, 밟아. 버튼을 다 눌렀을 때 지구본이 열릴지 모르겠네요. 빌이 와서 도와줄 수 있지요. 빌한테 전화를 걸어요. 거의 뭐 얘가 부르면 그냥 다 무조건 와. 왜냐면 얘가 엄청나게 내 돈을 자기 돈처럼 쓰고 있기 때문이. 아, 빌을 불러다 앉혀놓기? 아, 스물일곱 개나? 오케이.